부장님 지시사항, 민원상황, 동료의 요청. 자, 여기에서 어떤 업무를 먼저 수행을 할 것이냐. 자, 드디어 오늘 건강보험공단 필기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자, 오늘 발표 나서 진짜 준비도 제대로 안 한 채 빨리 찍어보자. <laughs> 자, 이런 심정으로 강의를 가지고 왔어요. 자, 이번에 건강보험공단에서 상황면접이라는 게 새롭게 도입이 되었죠. 자, 이 상황면접 도대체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하는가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랴부랴 정말 직각 느낌으로 빨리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건강보험공단 상황면접에서는 어떤 면접이 좀 나올 수가 있을까? 자, 상황면접을 여러 가지 유형으로 좀 나눌 수가 있는데 건강보험공단에 좀 초점 맞추어서 한번 분류를 해볼게요. 이런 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 그냥 나올 수 있다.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로 민원 업무 관련해서 나올 수 있습니다. 당연하지. 건보의 업무 비중에서 민원 업무가 차지하는 비중은 엄청나게 높죠. 그렇기 때문에 민원 업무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상황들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조직 내 갈등 상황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뭐가 나올까? 어떤 가치 충돌 문제가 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문제 유형은 사실 여기나 여기에서도 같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굳이 유형을 좀 나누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세분화돼서 나눴을 뿐입니다. 자, 네 번째로는 뭐 업무 수행 능력. 뭐 대표적으로 뭐가 있지? 뭐 자원관리 능력, 뭐 이런 게 있겠지. 그죠? <laughs> 네가 세 가지 업무를 받았는데 어떤 업무부터 처리를 할 것이냐, 뭐 시간관리 역량이라든지 계획관리 역량 있는지, 이런 역량들이 있는지를 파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네 가지 유형에서 나오는데 당연히 어느 업무에서 나오겠어요? 당연히 건강보험공단에서 일어날 법한 직무적인 이슈 혹은 업무적인 이슈, 조직적인 이슈, 이 세 가지에서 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어떤 식으로 대답을 해야 되느냐, 그거를 생각을 하기 전에 우리는 이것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야 돼. 자, 공공기관이 왜 있습니까? 자, 이 본질부터 먼저 이해를 하고 가야 됩니다. 자, 생각나는 대로 한번 써볼게요. 사회적인 가치, 국민에게 봉사, 그죠? 아, 너무 못 쓴다. <laughs> 죄송해요. 봉사. 제가 말을 하니까 제 말을 좀 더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사회적인 가치와 국민에게 봉사를 하고 또 어떤 절차가 있고 어떤 원칙이 있습니다. 그죠? 자, 이거는 어떤 그 공단의 시행 법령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그죠? 자, 이 큰 틀을 세 가지를 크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돼요. 자, 근데 분명히 제가 예상을 하는데 이런 문제가 나올 거야. 민원인이 옵니다. 오는데 이분들의 악성 민원 정도가 예를 들면 어이 소, 중, 대로 나눌 수 있겠어. <laughs> 자, 가벼운 거, 중간 거, 완전 악성 민원. 자, 근데 여기에서 아마 하나는 나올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뭐를 건드리냐면 원칙과 좀 충돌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고객의 민원을 들어주면 원칙을 어느 정도 무시해야 되고, 원칙을 너무 지키자니 악성 민원이 나올 수가 있고 고객이 불만을 품을 수도 있어요. 자, 이럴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앞서 제가 말씀드렸죠. 자, 국민의 봉사도 하지만, 자, 공공기관의 생명은 뭐냐면 일단 절차와 원칙입니다. 자, 어떤 원칙은 만족이 되어야 돼요. 이 안에서 고객 만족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고객은 누구입니까? 자, 5천만 국민이죠. 근데 어떤 고객이 한 명이 와가지고 그 원칙을 무시하게끔 나의 요구를 들어달라고 해줘. 그러면 들어주면 돼? 안 돼? 안 되지. <laughs> 안 돼. 자, 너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야. 5천만 명, 4,999만 명. 이분들을 위해서 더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원칙을 무너뜨리면 국민과의 약속을 무너뜨리는 것이고 형평성을 무너뜨리고 결국에는 고객 만족을 다 무너뜨릴 수가 있겠죠. 일단은 원칙 내에서 고객 만족을 시켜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문제 유형이 나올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예시를 들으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자, 이번에 국민지원금이 나왔는데, 자, 이 국민지원금 건보료를 기준으로 해서 산정이 됐고 그 대상자가 선정이 됐어요. 자, 근데 어떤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아, 내가 건보료가 너무 높아가지고 국민지원금을 못 받았거든. 나는 내 국민이 아니냐? 라고 하면서 막 따지면서 건보료를 좀 낮춰달라고 오셨어요. 자, 낮춰드릴 수 있나? 없지. <laughs> 내가 어떻게 건보료를 깎아줘. 할인도 안 되고, 그죠? 근데 이런 민원 상황이 나온 거예요. 즉, 다시 한번 정리하면 국민지원금을 받고 싶어서 건보료 낮춰달라, 국민지원금 받게 해달라, 이런 민원인이 왔다. 자, 너는 어떻게 해결할래? 자, 이런 문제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로는 어떤 민원이 있을까? 내가 다른 수많은 고객님을 열심히 이제 민원을 응대를 하고 있어. <laughs> 근데 어떤 분이 갑자기 잘새치기를 하시더니 나부터 좀 해줘. <laughs> 자, 근데 이 고객님을 또 보니까 되게 나이가 지긋하신, 정말 먼 길을 오신 분이야. 누가 봐도 너무 힘들어 보이죠? 근데 어떻게 차례대로 민원을 응대해야 되잖아. 근데 고연령층에 정말 80대 고연령층 노인분이 오셔가지고 나부터 좀 봐줘 이랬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문제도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로, 자, 조직 갈등 상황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자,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늘 국정감사 기간에는 바쁩니다. <laughs> 야근을 해야 되는 경우도 많고 주말에 출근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공공기관은 워라밸도 중요하고 어떤 정해진 업무 시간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내가 어느 정도 직급이 되고 거의 중간 관리자급으로 성장을 어느 정도 했어요. 그런데 국정감사 기간에 워라밸을 잘 지키지 못하다 보니까 신입사원들에게 불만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 그런데 위 상사들은 국정감사 기간에는 어쩔 수 없이 바쁘다 라고 하면서 설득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신입사원들은 불만이 쏟아지고 있지. 이런 상황에서 너는 어떤 식으로 세대 갈등에 대해서 극복을 할 것인가에 대한 해결책을 간략하게 이야기를 해주세요 라고도 물어볼 수가 있겠죠. 자, 네 번째로는 자, 건보에서 하는 게 뭐가 있냐면 건강검진을 이제 받으시라고 독려하는 업무가 있는데 아무리 건강검진을 받으라고 독려를 해도 검진율이 올라가지가 않아. 자, 이런 상황에서 당신이라면 어떤 식으로 독려를 할 것인가, 어떤 식의 방안을 떠올려 볼 것인가, 이러한 문제 해결력도 측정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앞에 드렸던 이러한 예시들이 정말 어려울 수도 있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직관적으로 떠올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건보 업무를 직접적으로 해보지는 않았고 실제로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실제로 근무를 하시는 직원분들도 어려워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에는 좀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자, 근데 이거 대답하는 어느 정도의 어떤 요령이라든지 공식 정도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주 짧게나마 요약을 한번 해보았는데 다음에 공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일단 제가 어떤 기출을 좀 보다 보면 느꼈던 것이 뭐였냐면 분명히 민원 상황에 대해서 나올 거야. 근데 민원이 소, 중, 대급으로 나눠져 있을 건데 특히 여기서 대급에 해당하는 어떤 악성 민원 상황이 나올 겁니다. 자, 근데 이 악성 민원의 정도가 어떤 원칙과 좀 충돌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원칙을 지키자니 너무 싸가지 없을 것 같고 <laughs> 고객 불만이 나올 것 같고 고객의 민원을 만족시키자니 이 원칙을 무시해야 될 것 같고. 자, 근데 공공기관은 뭐예요? 원칙과 절차를 무조건 지키셔야 됩니다. 왜? 시행 법령에 따라서 공단이 운영되고 있는 것이고 그러한 법률이나 규칙들은 5천만 국민과의 약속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일단은 원칙을 지켜야 되는데, 자, 원칙을 지키면서도 고객을 좀 더 만족시키기 위한 다른 행동이나 제스처를 좀 더 취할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어요. 고객의 요청에 대해서 좀 거절을 해야 되는 상황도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자, 만약에 내가 거절하는 상황이라면 일단 고객 상황에 대해서 한번 공감해 주고요. 그 다음에 그 안 되는 사유에 대해서 친절하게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왜 하면 안 되는지, 왜 내가 거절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관한 어떤 근거 시행 법령이라든지 어떤 사례라든지 그런 이야기들을 해드리면서 설득을 해야겠죠. 본인의 의사에 대해서 명확하게 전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고객의 사유를 좀 들여다보니 다른 차선책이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이 차선책에 대해서 제공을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정보에 대해서도 제공을 할 수도 있겠죠. 즉 공식은 뭐냐면 원칙을 지키면서도 고객 만족에 대해서 어느 정도 보여주려고 하는 자세적인 측면을 좀 보여달라는 것이죠. 그리고 거절을 한다라고 해도 어떤 친절한 쿠션 멘트를 활용을 해서 고객님의 기분이 좀 덜 상하도록 충분히 전달을 할 수도 있겠죠. 그냥 전화 받고 아, 그거 안 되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열이 빠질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떤 쿠션 멘트라든지 안 되는 사유에 대해서 정말 어떤 적절한 사유와 사례를 들면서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공식은 뭐가 있냐면, 자, 이거는 어떤 답변을 하는 요령인데 내가 어떤 전략에 대해서 선택을 했다면 그 근거에 대해서 제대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냥 기본 답변 툴인데 일단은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 저라면 어떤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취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다. 자, 근데 이 이유라는 건 어떤 측면으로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냐면, 나는 조직의 일원인데 특히 공공기관의 일원입니다. 자, 무슨 가치를 생각을 해야 돼요? 어떤 사회적인 가치라든지 조직적인 가치, 윤리적인 가치, 조직적인 가치. 자, 이런 가치 측면에 대해서 한번 더 생각을 해보셔야 되죠. 자, 나의 행동으로 인해서 사회적인 가치라든지 윤리적인 가치라든지 조직적인 가치 어떻게 만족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꼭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이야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답변 예시는, 자, 상황 면접에서 상황을 좀 구체적으로 줄 수도 있지만 좀 애매모호한 경우도 있어요. <laughs> 예를 들면 제일 기본적인 상황 면접 하나가 있죠. 상사가 부당한 지시를 시킨다면 이거 되게 애매해. 사실 되게 좋은 질문 아닙니다. 아, 이런 질문하는 회사면 뭐 인사 경쟁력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laughs> 하여튼 부당한 지시를 시킨다면 이건 되게 애매모호한 언어의 뉘앙스를 풍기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나름대로 재정의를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 아, 이 부당한 지시가 윤리적인 것에 어긋난다면 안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어떤 가정을 좀 세울 수도 있겠죠. 아니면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부장님 지시사항. <laughs> 자, 여러 가지 업무를 줘요. 부장님 지시사항, 민원 상황, 동료의 요청. 자, 여기에서 어떤 업무를 먼저 수행을 할 것이냐. 자, 이것도 사실 되게 애매하지 않아요? <laughs> 자, 이것밖에 정보를 주지를 않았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도 본인이 어느 정도 가정을 한번 해봐도 돼요. 뭐 예를 들면 뭐 시간관리에서 많이 쓰는 방법이 있잖아요. 긴급성과 중요성에 따라서 하겠다. 긴급성이 더 높고 중요성이 더 높은 업무부터 수행을 하겠다라고 하지만, 자, 여기에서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일단 공단이기 때문에 이게 더 중요한 거죠. 이것부터 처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둘 중에서 긴급하고 중요한 것이 만약에 높은 직급의 부장님 지시사항이라면 부장님 업무부터 처리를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어떤 가정상황을 세워서 좀 더 구체적인 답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더 자세한 예시와 답변 요령들은 저희가 457deep.com 홈페이지에 기술을 해 두었으니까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건보 바라기 분들이 정말로 많으신데 면접 때까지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며, 그러면 지금까지 457deep의 취업마왕 노골맨이었습니다.